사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 지역을 처음으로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고요. 또한 AD 55년 가을에 에베소에 머무는 동안에 두 번째로 고린도 교회에 가서 직접 그들의 신앙을 지적하고 그들의 믿음을 점검하면서 도대체 뭐가 문제냐? 특별히 거짓 교사들, 잘못된 신앙에 대해서 바로 교훈하고 또한 거짓 교사들을 출교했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났어요. 믿음이 성숙해야 되잖아요. 더 뜨거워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고린도 교회 안에 끊임없이 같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세상 것만, 육적인 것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내가 교회에 나오는 걸로 만족하지 말고 내 속에 믿음이 있는가? 오늘 교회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믿음 있으신가요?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까? 사실 사람들은 시험 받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자체가 매우 부담스럽고 그 결과에 대한 염려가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 말씀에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내 속에 믿음이 있는가? 내 속에 하나님, 예수님 계신가? 시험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어요. 과거에는 완고한 무신론자, 예수 예자만 나와도 싫어하고 교회를 밖에 했던 사람이 회심했어요. 회개하고 예수님 만났어요. 신앙이 되었어요. 그러고 나서 깨닫는 겁니다. 이 루이스라는 사람은 천국과 세상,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천국을 선택하면 세상을 덤으로 얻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선택하면 천국도 세상도 다 놓쳐버립니다. 우리 예수님도 좁은 길로 걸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길은 가는 사람이 많아요. 그렇지만 그것은 멸망의 길이에요. 좁은 문, 좁은 길을 걸어가면 그 길이 힘들고 어렵다 하지만 결국에는 천국이고 영생의 길입니다. 자, 우리는 세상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천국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본 말씀에는 내가 천국을 선택했다면, 내가 하나님 자녀라면 천국을 얻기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첫째로 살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신이 믿음 안에 있는가 점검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강조해요. 너희가 믿음 안에 있습니까? 여러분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 점검해 보세요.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내 안에 믿음이 있는가? 다른 누군가가 점검해 주는 게 아니에요. 남은 속일 수 있지만 자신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점검하라. 참된 구원, 말로만 믿습니다가 아니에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천국 백성이에요. 복받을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믿음 안에 있는가 언제나 시험하고 또 확증해야 합니다. 우리가 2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의료보험공단에서 용지가 날라와요. 건강검진 하세요. 왜 합니까? 건강검진 하면 건강이 좋아지나요? 아니죠. 건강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좋은 건강을 유지하는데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을 점검한다고 믿음이 쑥쑥 자란 건 아니지만 내 믿음이 바로 가고 있는가, 엉뚱한 데 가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믿음이 뜨거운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음이 없어요. 교회에 나오긴 나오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종교인이 있어요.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그냥 종교인입니까? 나는 천국에 속했습니까? 세상에 속해 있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믿음이 있는가? 나 하나님의 자녀인가를 점검해야 한다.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내 생각에는 이만하면 됐죠. 아니라는 거예요. 내 속에 예수님이 계셔야 한다는 거죠. 내 속에 뜨거운 신앙, 성령 충만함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3장 5절 가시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 무섭습니다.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버림받았다는 거. 우리 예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고 우리에게 양과 염소 나눌 때 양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히 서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지옥에 던져버려라. 버림받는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전 생애를 통해서 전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우리 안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께서 이 시간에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교회에 왔어요. 예배 드리고 있어요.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이 우리 손을 잡아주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되실 때에 우리의 삶이 풍성해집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된다는 게 뭐예요? 모든 것을 우리 예수님과 의논한다. 예수님께 보고하고 예수님께 결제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 우리 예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보는 거예요. 살다 보면요, 염려, 걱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자, 말아라. 오히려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고 하나님께 맡기자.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일 일을 맡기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야단 맞습니다. 오늘도 제대로 못하면서 1년 후, 10년 후도 걱정합니까? 걱정할 필요 없잖아요. 내일 일 몰라요. 오늘만 잘하면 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붙잡고 가면 하나님께서 내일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미래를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손 잡고 갑시다. 내가 믿음이 있으면 예수님이 내 속에 있다니까요. 내일 일을 우리 예수님께 맡기십시다. 불신, 못 맡기면 불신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책망하시는 거예요. 기왕이면 우리 모두가 칭찬받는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맨날 악한 짓, 죄의 종이라면 여전히 그는 세상 사람입니다. 육적인 사람입니다. 믿음 안에 있다는 첫 번째 특징은 이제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한다. 내가 죄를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삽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3장 7절 말씀에 강조합니다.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이제는 우리가 악한 죄종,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해야 된다는 거죠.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은 죄를 따라가고 있어요. 아니면 예수님 따라가고 있습니까? 세상을 향하고 있습니까? 천국을 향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6장 1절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내가 예수 믿는다면서 여전히 죄의 종이면, 육에 속한 사람이라면 어떻게 예수님 앞에 칭찬 듣겠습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려. 하나님의 자녀면서 여전히 죄, 마귀의 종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당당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승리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시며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니라. 악한 자, 악한 영, 귀신이, 마귀가 우리를 건들지 못해요. 악령이 물러가고 질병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건강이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풍성한 은혜가 있어요. 악한 자, 악한 영, 마귀 사탄이 만지지 못해요. 질병이 왔다가 물러갑니다. 악한 영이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갑니다. 우리 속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궁금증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죄를 전혀 짓지 않은 성스러운 존재가 될까요? 그래서 성 누구누구, 성 어거스틴, 뭐 성자가 되나요? 어때요? 예수 믿으니까 우리가 성자가 됐나요? 성경 강조합니다. 로마서 7장 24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처럼 위대한 하나님의 종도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지만 육신으로만 자꾸만 죄를 진다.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느냐. 내가 죄 좀 안 짓고 착한 일 많이 하고 하나님 영광 돌려줘 하는데 실수와 허물이 있다는 것이죠. 참 안타깝습니다. 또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1장 10절에 만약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나는 죄가 하나도 없어. 나는 의인이야. 그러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든다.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실수와 허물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니, 내가 실수가 있고 죄가 있는데도 예수 십자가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기셔서 우리를 의롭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죄를 절대로 지을 수 없는 완벽한 상태에 이르렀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 받아서 의롭다 하셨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완벽한 상태가 아니니까 죄도 마음대로 짓고 내 마음대로 살고 뭐든지 한다고 되느냐? 아니라는 거죠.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죄를 미워합니다. 그래서 죄를 멀리하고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삶을 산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완벽해지나요? 그러지는 않죠. 그렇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제 죄를 멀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8장 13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뭘 미워한다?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니 악을 미워해요. 악한 건 마귀 따라가시겠어요? 세상 따라가시겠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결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죄를 짓지 말라, 세상 따라가지 말라 강조하면서 고린도서 15장 31절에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교회에 나오긴 나오는데 하나님을 몰라요. 이것처럼 부끄러운 게 어디가 있었겠어요? 교회에 나오는 게 예수 믿어야죠. 하나님을 바로 알고 죄 짓지 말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 아멘. 죄를 짓는 자는 누구의 종? 마귀. 마귀에게 속했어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마귀의 일을 멸하라고. 더 이상 지옥 가지 말고 천국 가시라고. 오늘 교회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지옥이 아니라 천국을 가야 되죠. 저주받지 말고 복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왕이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나아갑시다. 세상 따라가면 세상 사람, 예수님 따라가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됩니다. 마귀를 따라가지 마시고, 예? 세상 좋아하는 것만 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요한복음 8장 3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는 누구의 종? 죄의 종이다.
죄를 지면 죄의 종, 세상 사람 따라가면 세상 사람이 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누구를 바라보자? 예수님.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세상이 좋아서 세상만 바라보고 넓은 길만 추구하고 절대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넓은 길을 가다가는 멸망의 길로 지옥에서 슬피 울며 이 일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 안에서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 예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농사를 지어보세요. 농촌에서 농사를 지면 이 작물들이, 식물들이 햇빛을 바라보면 무럭무럭 잘 자라요. 건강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늘진 곳, 음지, 해가 안 떠요. 그러면 이게 건강할 수 있어요? 말라버려요. 곡식을 심었는데 꽃이 안 펴요. 열매가 풍성할 수 없어요. 소출이 반으로 줄어버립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볼 때 건강이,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함이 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드시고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4장 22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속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옛사람, 세상 사람, 육적인 것을 벗어버립시다. 다 내려놓읍시다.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아멘. 이제는 우리가 새 사람이에요. 죄의 종이 아닙니다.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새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 당당하게 갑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줄 줄로 믿습니다. 디도서 2장 14절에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신 것은 이제 우리가 누구 자녀? 하나님 백성, 하나님 자녀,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악한 일을 열심히 하는, 못된 짓만 하는, 놀부심법, 호박에다 그냥 <laughs> 말뚝 박고 안 됩니다. 호박에 말뚝 박으면 안 돼요. 못된 짓 하면 안 됩니다. 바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선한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누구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먹는 거 당연하죠. 먹어야 살죠. 먹고 마시고 무엇을 하든 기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의 삶이 풍성해집니다. 앞에 잘 보세요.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 하워드 핸드릭스가 쓴 책입니다. 여기에 보면 한 간증이 소개되고 있어요. 하루는 선교사님이 성경을 가지고 완다로가 사는 마을에 찾아가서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그 마을이 불신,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 막 핍박하는 그런 동네예요. 그런데 뜻밖의 이 마을에서 완다로라고 하는 이 사람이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어요. 지금까지는 내가 하나님 몰랐어요. 죄의 종이었고 이제는 내가 사탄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세례를 받고 글을 배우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 나 사랑한대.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해. 그러면서 신앙이 쑥쑥 자라갑니다. 조금씩 변해갑니다. 뜻밖의 자신의 아이가 열병에 걸렸어요. 지금 약이 좋으니까 다 고치죠? 약이 없어요, 그때는. 그 시절에는 그 마을에 심령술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심령술사가 와서 마귀에게 제사 드리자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완다로는 아닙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제사 안 드릴 거예요. 결국 아이가 아파서 죽어갑니다. 사람들이 관습대로 소리 막 지르고 울고 자기 살을 베고, 그렇지만은 완다로가 소치입니다. 여러분, 이건 다 우상이에요. 다 버립시다. 하나님께 맡깁시다. 비록 내 아이가 죽는다 할지라도 이 아이는 하나님 품에 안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정말 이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1936년 이탈리아 군대가 이 마을을 점령했어요. 선교사를 추방하고 그러면서 이제 교회를 폐쇄시키고, 그렇지만 이 마을에 완다로를 포함해서 48명의 신앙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침략자는 예수 믿는 사람 막 박해합니다. 교회를 못 나가게 하고요. 심지어는 교회를 불태웠어요. 그런데도 열심히 예수를 믿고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고, 결국 이제 정부 관리가 본보기로 이 완다루를 체포해가지고 매질을 하고요. 감옥에 쳐넣고 아예 그냥 집을 불태워버렸어요. 안타깝죠. 그러면서 1년 동안을 감옥에 갇혀 있었다고요. 억울하죠. 1년이 지나서 드디어 석방이 됐어요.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을까요? 복수하고 말 거야. 내가 저 관리 그냥 혼내줄 거야. 이게 아니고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모아서 이 매질을 했던 정부 관료의 밭에 가서 추수일을 도왔다고 해요. 자, 그러니 마을 사람들이 감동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1942년 선교사가 다시 입국을 허가받고 돌아와 보니까 그곳에 10,000명의 그리스도인이 있었다고 해요. 자, 이탈리아가 막 들어올 때 선교사가 추방될 때 48명이었는데 불과 5년 사이에 몇 명이 늘었어요? 48명이 10,000명이 됐다니까요. 몇 배가 많아졌어요. 100배도 넘게 성장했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음 안에 있다는 것. 악한 일을 하고 세상을 따라가면 오히려 일이 안 풀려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니 하나님이 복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의 삶이 평안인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1절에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아멘. 예수 믿으면서 그 마음에 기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주신 은혜가 맨날 그냥 지지공상 울고 아이고 죽겠네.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를 향해서 기뻐하십시오. 형제들아 기뻐해라. 감사합시다. 찬양합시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복 주시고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참 신기해요. 일이 안 풀릴 때 얼굴 찡그려 크 하고 있으면 우울증 와요. 더 일이 안 풀립니다. 힘들어하면 마귀가 역사해요. 근데 힘들어도 담대합니다. 이제 이거 이겨내는 거예요. 7.8기. 예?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요. 오뚜기 인생. 하나님 복 주신다니까요. 오늘 최선을 다하면 내일이 길이 열려요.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힘들다고 아이고 죽겠네 하면 누가 역사한다고요? 마귀가 역사해요. 그래서 내가 기뻐하고 있는가 나는 죽겠다고 하는지 점검해라 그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합시다.
죽겠다고 하시겠어요? 예, 기뻐하십시오. 예, 미래가 지옥이라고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천국 주신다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온전하게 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 하며 평안할지어다. 평안이 뭐예요? 같이 읽어봅시다. 샬롬, 샬롬. 평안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나오면서 그냥 지옥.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나는 미래가 없어. 이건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너는 안 돼. <laughs> 너는 끝났어. 이거 지옥은 누가 준다고요? 마귀가 악한 영이 나에게 주는 거예요. 이거 물치십시오. 형제들아 기뻐해라. 평안할지어다. 샬롬. 내 속에 이런 참 평안이 있어야 돼요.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라. 누가 함께요? 하나님이. 부모는 자식을 돕는데 한계가 있어요. 군대 간 아들 어떻게 도와줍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열어주십니다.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마지막으로 같이 봅시다. 에베소 5장 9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간에 저희가 고린도후서 13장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내 속에 믿음이 있는지, 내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지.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항상 하나님의 품에서 멀리 떠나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기뻐하게 하시고 오히려 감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성령의 삶을 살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좌절시키고 낙심시키고 미래를 어둡게 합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